저도 되게,
얘는 별로 그다지.
근데 걔는 아빠랑 미국에서는 걔도 학생이니까 잘 있으니까.
음,
근데 밤잠은 못 재운대, 아빠가.
음.
어.
왜냐면 잘 땐 꼭 엄마야. 얘도 그래.
응. 목나 울 땐 엄마 그런데 엄마 이러고 있는데.
어, 무조건 엄마야.
응. 우리 제부는 애기 잘 봐주긴 하는데 왜냐면 조카를 하도 많이 봤었어서 오랜만에 나왔네.
나는 딱 쓰네.
그 뭐지? 내 동생 그 캥거루 벨트인가? 애들 서 있는 거.
엉덩이 힙 시트 말고 여기 엉덩이 받치는 거 있고,
어, 힙시트인가? 어, 어, 맞아. 거기다 세우기도 하고.
어, 그,
그거 내 봤는데 어머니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날 요만한 애가 온 거야.
어, 어, 어,
거기 이렇게 세워놓고 앉혀놓고 막 다니니까 애 아빠, 애기 아빠가 되게 편안해 하던데?
어, 그 언니 동생 있어요?
이번에 산대.
한국에서?
어, 그거 뭐지? 누가 사준다 했대.
어, 어디 거가 좋은지 모르겠어. 막,
캥거루 모양 그려져 있는 거 그런 거 많이 하던데? 아닌가?
아니, 나는 어저께 나 파주 갔는데 다 그거 하고 있는 거 아빠들이.
그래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. 주머니도 달리고 앞에. 그러니까 아빠들이 그걸 다 하더라고.
어, 그래가지고
그거 사건데.
아기 때는 좀 하기가 불편해가지고 어, 더워가지고.
덥기도 하고 지금 너 바로 막 빼기, 애기 빼기도 그렇고. 그치? 아기 때도 걔는 20일 날.
언제 간다 했지, 언니? 동생? 아, 22일 날 박람회 하는데.
어, 진짜? 20일 날 티켓팅 했어. 벌써.
아니면 8일 날부터 킨텍스에서 박람회 하는데.
어, 오,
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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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
애기 소리 난다.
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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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.
쟤는 지금 이제 지겨워졌어, 쟤는.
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어, 뒤로 눕고 난리 났어.
엄마 무조건 핸드폰이야. 에휴.
아, 힘들어. 나 힘들어.
눕혀, 그냥.
가만히 안 있으려고 그래. 가만히 있어, 얌전히. 얌전히 있자. 얌전히 있자. 화질이 정말.
좋은 것 같아.
너무 선명해.
응. 이제 좀이 쑤실 때가 됐구나. <laughs>
점이 쓰세요. 점이 쓰.
음.
사진 바나나 줄까?
선생님 바나나도 먹어?
싫어, 여기.
아, 그 바나나. 근데 그걸 걔는 안 좋아한대. 내가 말했더니.
어, 두부랑 동기가 애들이 그 완전 좋아한다는 거야.
응.
얘도 열광하진 않아. 근데 다른 애들은 되게 좋아하더라.
맞아, 별로 안 좋아한대. 어.
얘는 놀다가 힘들어.
근데 그거랑 세트 있는, 아, 사슴 있는데, 사슴, 토피인가?
아, 소피, 소피?
하여튼 기린이다.
기린, 기린.
사슴이 아니라. 기린 좋아해, 기린.
미국에서 그거 많이, 많이 하더라.
그 인형은 아직도 좋아하더라.
내가 잠깐만.
응.
음. 음.
감기 걸린 것 같아. 감기 걸린 것 같아.
좀 춥지? 내 동생은 이러고 있어, 근데. 응.
동생이 되게 감기 걸렸어.
그래서 처음에 한국 오니까 걔가 또 장마철에 떠가갖고 애가 잠을 못 자는 거야.
덥다고?
덥고 습하고 막 이러니까.
우리나라 좀 습하지.
거긴 그래 플로리다 습하진 않잖아 많이.
떨어뜨리지 마. 딱 잡아줘.
<laughs> 잘 받아쳐. 우리 오빠 뛰는 폼이 돌아온 것 같아.
어?
<laughs> 뛰는 폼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아. <laughs> 잘 무네? 음, 뭐해?